안녕하세요. 서울터 구강내과 치과의원 대표원장 박서은입니다. 우선 서울터 구강내과 치과의원에 사랑과 따뜻한 관심을 주시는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구강내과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면 입과 얼굴 그리고 턱에서 발생하는 여러 질병을 치료하는 치과의 전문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로 턱관절 질환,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 구강안면통증, 구강점막질환, 혀질환, 구강건조증, 미각장애, 입냄새 등과 같은 다양한 질병을 치료하는 치과의 전문 영역입니다. 많은 분들이 구강내과를 알면 삶의 질이 높아진다, 고생을 적게 한다고 하십니다. 서울터 구강내과 치과의원은 구강내과 분야에 대한 전문적인 진료 능력을 갖춘 구강내과 전문의가 직접 진료합니다. 저희 병원은 서울 동북부 유일의 턱관절 진료 1차 의료기관으로서 턱관절 환자에 대한 차별화된 돌봄 서비스와 환자가 중심이 되는 따뜻한 의료 서비스 제공을 약속드립니다. 항상 내 가족처럼 환자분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서울터 구강내과 치과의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